리허설 준비되셨으면요, 지금 그냥 리허설 진행하시면 되겠고, 또 여기서 계속 말씀드리는데, 앞에 계신 분들, 자꾸 이 의자하고 테이블을 옮기지 말아 주십시오 라고 말씀드리는데, 실제로 그런 예가 있었다고 합니다. 이 테이블을 사용을 했던 다른 쪽에서 바닥도 역시 마찬가지로 똑같은 바닥이었는데, 앞으로 조금 옮기다가 앞에 계신 분들 뒤꿈치, 그리고 뒤에 있는 분이 뒤로 밀어가지고 앞에 계신 분 발가락이 부딪혔대요. 그랬더니 세상에 발톱이 까맣게 멍들었대요. 일주일 후에 발톱이 없어졌답니다. 이런 경우가 좀 생긴다고 그러니까 절대 나무로 만들어져 있는 의자고 테이블이 꽤 무겁고 조금 위험할 수가 있으니까 요거 옮기는 일이 없도록 그냥 그대로 계세요. 의자가 조금 틀어졌어요. 놔두세요. 그 상태가 더 아름답습니다. 자연스럽게 이동함 없이 가주시고, 더우시니까 부채질 하시잖아요. 기왕 부채질하는 거 좀 더 세게 하세요. 더불어 옆에 분도 시원하게. 그러면은 내가 조금 힘들더라도 덕분에 옆에가 시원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? 그래서 오늘 처음 만난 사람들이라도 친해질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되겠고, 이것도 저것도 안 된다 그러면은, 그렇죠. 혼자 하기 힘들잖아요. 그러면은 이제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10번 붙이기, 이런 걸 하면은 시간이 좀 잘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대금부터 리허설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, 일단 소개를 해드리겠는데요. 이분이 대한민국에서 대금을 가장 잘 부신 분입니다. 국악대전에서 대금 부분에서 1등.